안녕하세요. 타파웨어 노원 중계점의 천송이 팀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자, 오늘부터 2월 4일까지 2주 동안만 세일하는 전자렌지 용기 세일 정보가 있어서 알려드리려고 나왔고요. 그리고 저희 타파웨어는 다음 주까지 1월달 이제 마지막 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앞에서 소개시켜드렸던 그 울트라 클리어 말고 지금 이제 명절이 딱 끝나고 나서 지금 딱 필요한 우리 냉동 용기까지 같이 한번 소개해봐 드릴게요. 자, 우리 전자렌지 용기 많이 찾으셨었거든요. 그동안 우리 이 전자렌지 용기 앞에 보시면 지금 요 빨갛게 나와 있는 요 용기가 전자렌지 용기세요. 그동안 할인율이 크지 않았고 저희가 좀 큰 사이즈는 세일 안 해요 찾아주셨던 분들 많으셨는데 그동안은 요렇게 작은 애만 세일이었었거든요. 근데 세일할 때보다 훨씬 더 좋은 조건으로, 정말 좋은 더 좋은 조건이에요. 더 좋은 조건으로 지금 어제부터 2월 4일까지 2주 동안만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기존에 요렇게 주먹만한, 사실 주먹만 하지는 않아요. 얘가 용량이 260ml거든요. 260ml라 그러면 요렇게 손바닥보다 조금 작아요. 그래서 고객님들 보시고 아우 이거 너무 작은데 얼마나 들어가겠어 하시는데 여기 밥 가득 채우시면 여자분들 다 못 드시고요. 우리 타파웨어의 특징이 있잖아요. 작지만 강하다. 작아 보이지만요, 넣어보시면 되게 음식 많이 들어가세요. 그래서 요 작은 애가 있었다면, 요 작은 애만 세일이었다면 이번에는 어떻게 드릴 거냐? 자, 우리 요 작은 애는 그동안 좀 세일을 그래도 찔딱찔딱 했어서 재고가, 아니 가지고 계신 분이 더러 있으세요. 자, 근데 이제 작은 거 쓰다 보니까 어때요? 사람이 작은 거 있으면 큰 것도 있어야 되고, 뭐 큰 게 있으면 뭐 깊은 게 있어야 되고, 깊은 게 있으면 뭐 넓은 게 있어야 되고 막 그렇잖아요. 우리 그릇을 쓰다 보면 요게 있으니까 요 큰 사이즈가 필요하시단 분들이 많으셨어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요 작은 애랑 비교했을 때 얘는 260ml고 얘는 600ml예요. 600ml. 자, 크기를 보여드리면 요 260ml가 요 위에 요렇게 두 개가 살짝 이렇게 뭐라 그러지? 삐져나올 정도로 요렇게 올라가시는 정도거든요. 요렇게 용량 보이시죠? 그래서 260ml, 600ml고요. 요 600ml 같은 경우는요, 진짜 국찌개 같은 거 보관해 두셨다가 냉동실에서 하나씩 꺼내 드실 때 너무 좋아요. 그리고 급할 때 볶음밥 같은 거 막 많이 해놓고 남을 때도 너무 좋고. 그래서 일단 세일 구성 먼저 알려드리면, 자, 이번 달에는요, 얘네들 두 개가, 자, 600ml는 이렇게 두 개가 한 세트예요. 자, 두 개가 한 세트인데 요 두 개 한 세트가 94,000원이에요. 94,000원. 착한 가격은 아니에요. 자, 그래서 어떻게 착하게 만들어 드릴 거냐면 요 600ml 두 개를 구매하시면 우리 큰 게 있으면 작은 게 필요하고 작은 게 있으면 큰 게 필요하다고 했잖아요. 요 600ml 두 개를 구매하시면 요 260ml 세 개가, 아이고, 아이고, 세 개가 증정으로 따라갈 거예요. 자, 나는 얘 두 개만 샀는데 요거 세 개가 요렇게 선물로 따라가는 거예요. 자, 요 세 개도 금액이 얼마냐 하면요, 9만 원이에요. 9만 원. 자, 그러면 나는 94,000원짜리 샀는데 9만 원이 증정으로 따라오네. 자, 그리고 여기서 또 하나, 우리 멤버십 할인가 있잖아요. 멤버십 할인가. 자, 그래서 요렇게 다 해서 지금 18만 4천 원인데 얘값만 받을 거니까 94,000원이잖아요. 자, 근데 여기서 우리 멤버십 할인 10% 추가 할인해서 84,600원. 600ml 2개, 260ml 3개, 요렇게 5개가 84,600원이세요. 그럼 굉장히 착한 가격 아닐까요? 그래서 제가 할인율로 한번 따져봤더니 할인율로는 54% 할인이더라고요. 54%. 우리 전자레인지 용기를요, 이렇게 싸게 구입하기가 쉽지 않으세요. 그리고 50%가 넘는 할인율은요, 우리 전자레인지 홈쇼핑 세트 있으시죠? 진짜 전자레인지 용기가 다 들어있는 거. 걔가 할인율이 그 정도 되지, 우리 이렇게 단품으로 봤을 때 할인율이 크지 않은데 이번에 정말 할인율 좋아요. 54% 할인이에요. <laughs> 54% 할인. 자, 그래서 요 600ml 같은 경우는 밥으로 치면 많이 드시는, 나는 밥을 한 공기 가득 고봉밥을 먹는다 하시는 분들은 딱 두 번 드시기 좋아요. 자, 그리고 저희 집 같은 경우는 이제 뭐 그 초등학생 애들 둘이랑 저랑 먹는다고 하면 요 하나 가지고 셋이 딱 나눠 먹으면 맞거든요. 그러니까 양이 작으신 분들은 세 번 드실 분량도 가능하세요. 그래서 밥 넣으셔도 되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배추된장국, 곰국, 그 다음에 뭐 미역국 이런 거 좀 많이 푹 끓여야 맛있잖아요. 그리고 저는 또 잘 활용하는 게, 우리 닭 삶아 먹고 나면 닭죽 좀 넉넉히 해요. 넉넉히 해서 여기다 착착 해놔가지고 아침에 바쁠 때나 아니면 이렇게 좀 날 쌀쌀하고 좀 뭐라 그러지, 몸이 으실으실할 때, 이럴 때 닭죽 하나씩 꺼내서 데워 먹으면 너무 속도 든든하고 좋거든요. 그래서 그런 용도로 사용하시기 너무너무 좋아요. 국찌개뿐만 아니라 죽 같은 것도 넉넉하게 해 드시기 좋고, 그 다음에 요 작은 용기는 우리 이제 뭐라고 부르는지 아시죠? 이 작은 용기. 햇반용기라고 부르잖아요. 햇반용기. 밥 잔뜩 해서요. 압력밥솥, 요새는 전기밥솥 안 쓰시고 압력밥솥 쓰시는 분들도 많으시더라고요. 밥맛이 좋다고. 그리고 밥을 이제 조금 드시니까 삼시세끼를 다 먹지 않잖아요, 집에서. 그럴 때 밥 많이 한꺼번에 하셔가지고요. 여기다 그냥 하나씩 착 담아서 넣어두시는 거예요.
그래서 밥 필요할 때 햇반 사 드시는 게 아니라 내가 해놓은 좋은 쌀로 좋은 물로 지은 건강한 밥 하나씩 꺼내서 드시면 아주 좋아요. 아주 좋고, 꼭 밥이 아니라도 우리 반찬 같은 것들도 두부조림 같은 거, 감자조림, 아니면 내가 뭐 닭볶음탕을 해먹고 조금 남았어. 그럴 때 여기다 넣어두시고, 뭐 불고기 같은 거 해서 여기다 넣어두셨다가 냉동실에 보관하셔도 되고 냉장실에 보관하셔도 되세요. 얘는 냉동, 냉장, 전자레인지 다 가는 애예요. 다 가는 애니까 안심하고 쓰셔도 되고, 집에서 만든 집밥 먹으니까 건강하고요. 그리고 건강한 재료로 만든 용기이기 때문에 더없이 좋은 용기세요. 그래서 요렇게 한 세트 하면 5개라 그러면 많다 그러시는 분들 있으시거든요. 근데 저는 이번 기회에 얘는 2세트 구매하셔도 절대로 후회 없으시다고 얘기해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그만큼 할인율이 크기 때문에 요거 쓰시면 쓰시다 보면 모자라요. 제가 집에서 얘를 한 열댓 개 쓰고요. 얘를 7개 쓰거든요. 그래도 어떤 땐 쓰다 보면요, 제일 손이 많이 가고요. 제일 아쉬워요. 왜냐면 냉동도 넣었다가 냉장도 됐다가 전자레인지도 됐다가 하니까요. 지금 이제 날 추울 땐 데워 먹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요 제품 같은 경우는 특히 이번 구성 같은 경우는 2세트씩 하셔도 정말 너무너무 괜찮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 정말 활용도 높은 전자레인지 용기가 큰 할인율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찾으셨던 분들은 얘만 단품으로 해도 그렇게 싸지 않아요. 사실은 뭐 해봐야 30%, 34% 정도였는데 이번에 54% 할인이니까 진짜 활용도 좋으시니까 이런 기회 꼭 놓치지 마세요. 자, 그래서 전자레인지 용기는 2월 4일까지고, 그 다음에 우리 이제 지금 필요한 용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명절 끝나고 나면 막 이제 음식 갈무리해서 다 넣어 놓잖아요. 이제 자녀분들 다 나눠주셨을 거고, 그리고 저도 <laughs> 역시 마찬가지로 시댁에서 받아오고 친정에서 받아오고 그거 한꺼번에 다 먹지는 못하잖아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집에서 밥을 삼시세끼 다 먹는 게 아니니까. 그래서 냉동실에 넣어둘 것도 있고, 뭐 이제 뭐 그냥 김치냉장고 넣을 것도 있고, 뭐 금방 먹을 것도 있긴 한데, 요 우리 뉴 펭귄 세트라고 해서 얘는 냉동실 전용 용기예요. 자, 아까 얘는 냉장, 냉동, 전자레인지 다 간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얘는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얘는 냉동실에서만 쓰는 용기예요. 냉동실에서만. 그래서 우리 냉장이나 실온에서 써도 큰일이 나는 건 아니에요. 큰일이 나는 건 아니지만 우리 냉동 용기는요, 냉동실에 들어가서 이제 온도가 쭉 낮아지면 쫙 얘가 오그라들잖아요. 쫙 오그라들면서 밀폐가 될 거라서 우리 기왕이면 냉동 전용 용기로 사셨으니까 냉동실에서 쓰시는 게 가장 효과가 크겠죠. 그래서 얘는 냉동 보관 용기이시고요. 자, 이번에 보시면요, 얘가 뉴 펭귄 골드라고 나왔어요. 뉴. 제가 왜 new가 붙었는지 사실은 처음에 몰랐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요, 요 실이 이거 받아보신 분들은 아마 아실 거예요. 요 황금색 지금 이번에 뉴 펭귄 골드 세트 실이요, 굉장히 부드럽게 열리고요, 굉장히 부드럽게 닫혀요. 뚜껑 여닫기가 너무너무 좋아요. 그래서 어느 고객님이 new라 그래서 뚜껑이 잘 열리고 잘 닫히셨는데 맞아요? 그랬는데 맞으셨어요. 그래서 요 실이 조금 더 열고 닫기 부드럽게 나왔고요. 보시면 사이즈도요, 군더더기 하나도 없어요. 우리 요 중형 2번이라고 하는 애가 용량이 760ml인데 국으로 치면 한 2인분 정도 분량이 들어가시거든요. 요 사이즈를 제일 많이 쓰세요. 제일 많이. 근데 요게 지금 딱 쓰시기 좋게 4개, 4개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 대형 사이즈, 중형이 2개 올라가는 사이즈가 대형 사이즈예요. 요 대형 사이즈가 낮은 거 하나, 중간치 하나, 1번, 2번 이렇게 하나씩 들어있어서 진짜 우리 요새는요 냉동실에도 이렇게 음식 많이 한꺼번에 보관 안 하시잖아요. 이런 작은 용기에다 소분을 많이 하시거든요. 그렇게 사용하시기 사이즈가 너무너무 좋아요. 그리고 이게 제가 진짜 늘 안타까운 게 이 색상이 지금 화면에 다 안 보이는데 이게 정말 실물로 보시면요, 와 진짜 금색을 기가 막히게 잘 만들었네 싶을 만큼요 진짜 예쁜 금색이에요. 이렇게 막 촌스럽고 그렇지 않고, 아 이건 실물로 보셔야 돼요. 진짜 예쁜 금색이라서 실물로 보시는 색상도 훨씬 예쁘고요. 그리고 요 몸통에도 보시면요, 약간 반짝반짝반짝 다 펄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기존에 사용하시던 용기하고 조금 차별화도 되고, 얘는 이제 리미티드 에디션이에요. 리미티드 에디션. 우리가 2023년 첫 해에 복 많이 받으시라고 요런 금전운 가득하시라고 요런 시리즈를 만든 거거든요. 그래서 아마 요런 색상은 이제 이번 달 지나가고 나면 다시 냉동기는 파란색으로 나올 거라 지금만 만나보실 수 있는 색상이세요. 지금만. 자, 그리고 보시면 사면에, 아니 이렇게가 아니지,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사면에 다 창이 있어서 안에 내용물 구분하기가 쉬우시고요. 만약에 여기다가 제가 아침에 여기 있던 시금치를 하나 꺼냈거든요. 시금치를 얼려서 넣는다 하면 이렇게 열어서 우리 막 기다리실 필요 없이 이 용기가 굉장히 말랑말랑하고 유연한 편이에요. 그래서 잠깐 실온에 두셨다가 이렇게 비틀어서 궁뎅이를 여기 가운데 보시면 동그란 부분 보시죠. 궁뎅이를 한번 쏙 눌러주고 쏙 눌러주면요, 내용물이 툭 떨어져요. 여기 남는 거 하나 없이 깨끗하게 툭 떨어지세요. 그래서 굉장히 꺼내서 쓰실 때도 좋은 요 뉴 펭귄 골드 세트가 정가가 14만 8천원인데 정가가 <laughs> 14만 3천원인데 우리 세일폭도 엄청 커요. 40% 할인하고 그 다음에 우리 멤버십 추가 10% 할인해서 지금 요렇게 6개 세트가 77,220원이세요. 얘도 굉장히 저렴하죠.
자, 얘도 40%에 우리 10% 추가 할인하면 한 48% 정도 되시는 거거든요. 48%, 49% 정도. 얘도 54%. 진짜 지금 이 영상에서는요, 할인율 큰 제품이기 때문에 얘는 이제 다음 주까지예요. 다음 주. 아, 얘랑 똑같구나. 2월 3일까지, 2월 4일까지구나. 2월 4일까지니까 두 제품 다 2월 4일까지니까 조금만 고민해 보시고 이렇게 할인율 클 때 기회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특히 이 전자레인지 세트는요, 정말 꼭 하셔도 후회 없으실 거예요. 자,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언제든 문의 주시고요. 날씨가 굉장히 추워요. 건강 유의하시고 따뜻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